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이천십칠 년 때 비트코인이 급락한 후 비트코인은 사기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쳐다도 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고 미디어에서는 사기, 불법으로 피해 사례들이 나왔습니다. 분위기가 지금과 비슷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데, 긴 기간으로 생각해 본다면 이천십칠 년 때 아픔의 씨앗이 이천이십일 년 초반에 큰 열매로 다가왔고 지금의 아픔의 씨앗은 머지않아 열매로 다가올 것을 생각해 봅니다. 초조함 없이 내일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드 슈왈츠는 FTX 붕괴에 대해서 이런 일들은 다른 거래소에서도 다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 라고 논평을 했습니다. 거래소 에프티엑스의 갑작스러운 붕괴가 전 세계 시장을 통해서 계속 진행되고 있고 자동화된 확인 및 균형 시스템을 시행해야지만 다양한 암호화폐의 경영진들이 전 씨이오인 샘 뱅크만의 잘못된 일들을 반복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슈왈츠는 수십억 달러의 다른 사람 돈을 무기한으로 보유하고 있다면 그 자금으로 투기하려는 유혹을 참을 수 없을 것이다. 규제 감독만으로는 유사한 사고가 발생하는 것을 막을 수 없고 사후에 처벌하는 규제로는 이런 일을 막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슈왈츠는 암호화폐 경영진이 고객과 투자한 돈을 사용하는 동안에 극도로 위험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을 방지하는 시스템을 시행하지 않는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아닌 항상 일어날 수 있는 일이며 유혹은 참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에프티엑스의 가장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인데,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이 교훈을 따르지 못할 것이다, 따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유혹이 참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일본 에스비아이 홀딩스 씨이오인 기타오 요시타카는 트위터를 통해서 에스비아이가 계속해서 지불 솔루션인 리플의 on-demand 유동성인 오디엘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유지하고 있음을 알리는 글을 올렸습니다. 특히 이 오디엘 서비스는 엑스알피를 브릿지 통화로 사용해서 국경 간 지불의 유동성을 제공하고 전통적인 결제 방법과는 달리 거래에 몇 초뿐이 걸리지 않으며 훨씬 더 저렴함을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리플의 오디엘 서비스가 현재 사십 개의 지불 시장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리플의 글로벌 고객은 외환시장의 구십 퍼센트에 접근 커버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경 간 결제 솔루션이 이제 아프리카, 아르헨티나, 벨기에, 이스라엘 같은 지역에서도 추진력을 얻고 있고 또한 법정화폐 기반의 리플넷 서비스도 XRP 기반 솔루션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자, 리플은 브이에이에스피 가상자산 서비스 공급자 라이센스를 모색하면서 아일랜드를 거점으로 해서 유럽으로 서비스를 확장할 계획이고 확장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 최대의 기업 중 하나인 에스비아이와 리플은 오랜 파트너십을 맺어왔고 에스비아이는 아시아에서 XRP 채택의 가장 큰 원동력으로 이 두 회사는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라는 합작 회사를 설립했고 키타오 회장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리플의 이사회의 구성원을 역임했었습니다. 최근 일본의 에스비아이는 오디엘을 이용한 XRP 국제 송금 서비스를 갱신하고 서비스를 강화하고 사용 사례를 확대하고 있는 것을 약속했으며 오월에는 에스비아이 모터스 재팬이 XRP 결제를 허용한 일본 최초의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되었다고 키타오 회장은 말하고 있습니다. 크립토 변호사 중에 한 명인 빌 모건은 리플랩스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법적 싸움의 끝이 보이고 있다. 터널 끝의 빛은 전 SEC 재무국장인 윌리엄 힌맨이 작성한 이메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에스이씨가 힌맨 문서를 노출을 피하기 위해서 리플과 합의할 좋은 기회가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힌맨 문서는 리플에게 실제 레버러지를 제공하며 에스이씨는 쓰라린 XRP 증권 소송에서 리플과 곧 합의에 도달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한 기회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빌 모건은 리플의 손에 있는 윌리엄 힌맨의 이메일이 미국에 기반을 둔 암호화폐 결제 회사에게 진정한 레버러지, 승리를 할 수 있는 히든카드죠. 그런 것을 제공할 수 있으며 에스이씨는 이러한 자료를 비밀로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인데 사건이 재판부에 회부되면 비밀이 불가능하니까 따라서 위원회는 대중의 눈에 띄지 않게 해결하려는 그런 경향들이 나타날 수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문서는 이천십팔 년 때 전 SEC 윌리엄 힌맨이 작성한 것인데 일부에서 리플과 에스이씨의 합의 가능성을 주장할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본다면 이 합의 조건이 상당히 에스이씨에게도 좋을 수가 있다. 이론적인 것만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패배하는 것보다는 합의하는 게 낫겠죠. 약식 판결 동의에 대한 SEC 브리핑에 대해서 리플의 답변에 힌맨의 이메일이 증거로 포함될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하면서 만약에 에스이씨가 패한다면, 즉 리플이 승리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현재 이것을 지켜보는 사람들은 에스이씨가 최근 몇 달 동안에 상당히 불리했고, 그리고 절차상 리플이 승리할 가능성, 즉 에스이씨가 패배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는데, 실제로 리플이 이긴다면은 이 판결은 미국에서 cryptocurrency를 규제하는 블록체인과 코인을 규제하는 에스이씨의 권한이 극적으로 제한함으로써 크립토 산업에 중요한 선례를 세울 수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게리 겐슬러는 물러나고 다른 SEC 수장이 오거나 아니면 이게 다른 부서로 이동돼서 계속 규제가 진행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리플이 이길 수 없다, 이런 말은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가능성이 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